영양제에 도움이 필요하면 영양제 히어로. 안녕하세요 어르신들, 영양제 히어로 남윤진 약사입니다. 오늘은 내비게이션 시간입니다. 어떤 영양제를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를 때 저 영양제 히어로가 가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딱 5분만 집중해 주세요. 오늘 어떤 상담이 들어왔는데요. 이 어르신께서 밤에 주무실 때마다 쥐가 자꾸 나서 잠에서 깨신다 라고 했습니다. 원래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이셨는데 쥐까지 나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, 관리를 어떻게 좀 하는 게 좋겠냐라고 문의를 주셨는데요. 일단 먼저 쥐가 뭐냐라고 했을 때 이제 예고 없이 갑자기 근육이 단단해지고 좀 뻣뻣해지는 그런 상태를 쥐가 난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. 이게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어떤 의학적으로 치료를 하기에 좀 그래요. 이게 병적인 상태가 아니거든요. 거의 대부분 아닙니다. 왜냐하면은 잠깐 나타났다가 금방 사라져요. 그리고 원인이나 이런 것들이 뭐 질환이나 이런 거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. 근데 문제는 질환은 아닌데 삶의 질을 굉장히 많이 저하시킵니다. 자다가도 깨고 막 아프고 그 다음날 뭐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많이 주고 하니까 어쨌든 요걸 해결을 하고 넘어가는 게 저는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러면은 이제 이 쥐는 도대체 왜 나는 것이냐라고 했을 때 제 생각에는 한 세 가지 정도 원인이 있다고 보여지거든요. 첫 번째는 뭐냐? 많이 운동을 하거나 신체 활동을 많이 해서 근육이 굉장히 피로해졌을 때, 요게 첫 번째 원인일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근력이 감소했을 때, 근육량이 감소했을 때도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. 마지막으로는 혈액순환이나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서 전해질 보급이 이제 근육까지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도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. 근데 그럼 왜 하필 야간에 이렇게 잘 때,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이런 쥐 나는 증상이 빈번해지느냐? 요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앞서 말씀드린 쥐가 왜 발생하는지, 쥐가 왜 나는지 원인에 대해 좀 빗대어서 이제 추론을 해보면은, 이제 잘 때가 이제 가장 먼저, 가장 많이, 그리고 종아리에, 부위도 종아리에 가장 많이 이제 나타난다고 하시거든요. 잘 때 요 자세를 생각해 보면은, 이제 잘 때 요 우리 종아리, 요 다리 부분이 좀 짧아집니다. 근육이 좀 짧아지고 수축이 되다 보니까, 이렇게 빳빳해지고 그럴 수 있다라고 해요. 왜 그러냐? 잘 때 보면 발이 우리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딱 직각으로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발이 이렇게 좀 까치발 하는 것처럼 이렇게 들리는 자세로 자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러면은 요 뒤꿈치가 들리는 개념이죠. 이렇게 들리면서 살짝 요 이제 다리, 종아리가 좀 짧아져서 이렇게 압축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이런 자세로 자다 보니까 종아리에 쥐가 자주 나는 것이고, 또 잘 때는 일상생활 할 때에 비해서 혈액순환이 좀 덜 됩니다. 덜 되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근력이나 이런 것들도 좀 감소된 상태이다 보니까 이런 이제 쥐 나는 거 이런 문제에 좀 취약해질 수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좀 관리를 해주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. 그럼 이제 원인 대충 알아봤는데 그럼 어떻게 관리를 해봐야 되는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오늘 저는 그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마그네슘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은행잎 추출물, 이 두 가지입니다. 마그네슘은 제가 얼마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신경과 근육 기능 개선에 이제 필요한 영양소예요. 야간에 쥐가 나는 것은 기본적으로 근육이 좀 수축되는 것과 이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완작용을 하는 마그네슘이 꼭 필요합니다. 일상 동안 이제 마그네슘을 많이 소모를 하셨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그 섭취량이나 보급이 부족할 수도 있는데 두 경우 어떤 경우든 마그네슘을 섭취해 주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. 꼭 필요하고요. 용량은 좀 개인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최소한 200mg 정도 이상을 섭취해 주는 것이 충분하다고 보여지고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은행잎 추출물인데요. 굉장히 우수한 혈액 흐름 개선의 기능성 원료입니다. 영양제로도 많이 섭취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고요. 그 다음에 의약품의 원료로도 이 은행잎은 사용이 됩니다. 그만큼 훌륭한 원료고요. 아무튼 쥐가 이게 자주 나면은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해보셔야 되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그네슘 같은 이제 이런 전해질 물질들이 근육까지 원활하게 보급이 되려면은 혈액순환, 혈액 흐름도 되게 잘 되어야 되거든요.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. 그리고 특히 야간에 주무실 때 혈액 흐름이나 혈액순환이 좀 떨어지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쥐가 더 잘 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은행잎 추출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용량 같은 경우 말씀드리면은 거의 플라보노이드 기준으로 봤을 때 한 36mg 고정입니다. 거의 대부분의 이제 은행잎 추출물 영양제가 36mg 정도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어떤 원료가 좋냐 이런 건 의미가 없습니다. 다 은행잎이기 때문에 어디 은행잎이냐 이런 거는 없기 때문에 이제 은행잎 추출물 이 플라보노이드가 36mg 들어가 있다. 그럼 그걸 섭취하시면 되고요. 요 앞서 말씀드린 마그네슘과 은행잎 추출물 이 두 가지 원료는 같이 섭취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아무런 문제가 없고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도 있어요. 있기 때문에 그걸 섭취하는 게 제일 효율적이겠죠. 근데 이제 집에 요 영양제, 은행잎 추출물이나 마그네슘은 꼭 하나씩 섭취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런 분들은 요 하나만 따로따로 사가지고 섭취를 하셔도 괜찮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그럼 과연 얼마나 섭취를 해야 되느냐, 얼마나 오랫동안 섭취를 해야 되느냐 봤을 때, 이제 제 이제 여러 가지 경험상, 그리고 이제 여러 실증 데이터들을 보면은 2에서 한 4주 정도만 지나면은 좀 괜찮아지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 4주 정도가 지나도 아무런 효과가 없다라고, 아무런 별다른 느낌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그거는 이제 근육경련이나 쥐나는 것의 원인이 다른 곳에 있을 확률이 좀 높습니다. 신경이나 이런 쪽. 그럴 때는 이제 병원에 방문을 해서 의사 선생님의 이제 진단을 받아서 다르게 관리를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.
쥐나는 것 절대 참지 마시고 마그네슘과 은행잎 추출물로 효과적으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영양제 히어로였습니다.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영양제 히어로가 도움이 되셨다면